안녕하세요. 삶의 시인입니다. 공무원 시험 쓴소리 라디오. 낮은 지역, 낮은 직렬. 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된다? 자, 별 내용은 아닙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 우리가 어, 그렇죠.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죠. 합격만 한다면야 뭐 어디 가면 어떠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리고 실제 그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합법, 불법 다 포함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과거에 살았던 곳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 시험 보러, 어떤 분들은 억지로 주소를, 주소만 옮겨놓고 불안에 떨면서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왜 불안에 떨어요? 그게 잘못된 건지 알면서 어쩔 수 없다 하는 거죠. 우리가 뭐 이걸로 소위 뭐 위장전입이라고 하죠. 예, 알면서도 그냥 하는 거예요. 왜? 합격만 하면 되니까. 자, 이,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다가 다 그럼 그분들이 합격하느냐 과연. 네, 그리고 또 합격한 분들은 계속 잘 다니고 있느냐 하는 문제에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시험 공부하다가 시험 공부 잘 안 돼요. 압니다. 힘들어요. 공무원 시험 공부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아니야. 나는 뭔가 공부랑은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안 되겠어. 목표를 좀 낮춰야 되겠어. 예, 보통 사람들은 목표를 높게 잡고, 예, 높게 잡고 거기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애초부터 목표를 적당히가 아니라 아예 낮춰 잡고, 어, 뭐 이 정도면 내가 되겠지라고 생각해서 어, 하루에 열 시간 공부하던 거 이제 네 시간만 공부하면 되겠구나. 과목이 적다거나 뭐 낮은, 낮은 직렬, 예, 합격선 낮은 직렬도 있죠. 어, 그런 거 한다 그러면 이제 마음이 느긋해져요. 자, 중요한 게 뭐예요? 이 마음이 느긋해지는 순간에 뭔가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 뭐가 돼요? 게으름이 쫓아옵니다. 게으름이. 어, 이런 문제까지 내가 해야 되나? 이 문제 어차피 안 나올 게, 안 나오고 나와도 하나 틀리면 되지. 어차피 내 합격선은 칠십 점밖에 안 돼. 뭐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어요. 합격선의 비밀이 또 있고요. 어, 올해 만약에 뭐 칠십 점만 맞아도 합격했다 그러면 내년에는 팔십 점 넘어야 합격할 수도 있어요. 예, 물론 이거는 그러니까 올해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내년 난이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뭐 팔십 점 절대 점수 이런 거는 상관없는 얘기인데, 왜냐? 아니 딱 봐도 이, 여기 점수가 낮아요. 그럼 내년에 지원하실 분들이 아, 나는 조금 여유가 있어, 사실은 실력이 좀 있어 하시는 분도 어, 나 여기 지원이 가능하니까 여기 합격선 낮 때, 낮은 쪽으로 한번 가볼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나는 나는 원래 예, 낮은 지역을 알고 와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과 다른 지역에서 어느 정도 공부가 되신 분이 오는, 온단 말이에요. 내 위로 오는 거죠. 나는 밀려날 수 있다는 거죠.
이 얘기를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니, 누가 여기까지 와? 많이 옵니다. 공무원 시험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굉장한 착각은 뭐냐면 나만 나만 블루오션을 찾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남들도 못 찾았다고 생각해요? 남들도 다 있는데. 어떤 분들 이제 어, 과목수 적은 거 뭐 그거 찾아요. 그래서 그래요. 합격할 수 있겠죠? 뭐 다른 사람들은요? 그 경쟁자들은 다 합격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공부하고 있나요? 과목이 다른 사람들은 다섯 과목인데 나만 세 과목이에요? 아니면 나만 가산점이 뭐 이십 점 있어요? 아니잖아요. 다 마찬가지잖아요. 마찬가지니까 나에게는 아무런 이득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이득이라고 보기, 보기보다는 나에게는 어떤 강점이 없다는 거죠. 내가 이, 이 직렬을 선택함으로 해서 다른 사람보다 뭔가 강점이 있어야 되는데 강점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내 자기 만족이죠. 내 과목 하나 없었으니까 공부할 게 덜해졌네? 아싸. 이제 어, 두 시간 더 덜 공부해도 되겠네? 이런 마음의 평정만 얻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공부 어차피 안 하면 망하는 거죠. 두 과목, 세 과목 되는 직렬이라고 해서 점수가 낮거나 뭐 경쟁이 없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모르죠. 일 대일 경쟁이 되면 모르겠어요. 일 대일. 예, 그러면 모르겠는데 대부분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예, 그리고 그분들은 자, 이렇게 생각해보죠. 하, 그분들이 만약에 합격한다 라고 생각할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세 과목인데 열 시간씩 공부하죠. 왜? 남들보다 우위에 가려고. 우위에. 쟤들은 분명히 네 시간 다섯 시간밖에 안 할 거야. 나는 열 시간씩 해서 완전히 다 외워버리겠어 하시는 분이 분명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 운전직 같은 경우도 구십 점 이상 맞는 분들이 막 수두룩하게 나와요. 근데 나는 뭐 직장도 다니고 점점점 뭐 어쩌고저쩌고 점점점점점점점. 네, 본인에게 불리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이 직렬을 선택함으로 해가지고. 왜? 다섯 과목이라 그러면 좀 더 많이 공부할 텐데, 예, 두 과목, 세 과목이니까 덜 공부하게 되는 거죠. 마음이 편해져 버리고. 아, 물론 떨어지는 건 같아요. 다섯 과목 보고 떨어진 거나 두 과목 보고 떨어진 거나 세 과목 보고 떨어진 거나, 아, 공무원이 안 되면 무조건 다 탈락자입니다. 구십 점 맞고 떨어졌거나, 예, 팔십 점 맞고 떨어지거나 칠십 점 맞고 떨어지거나 다 똑같아요. 어떤 분들 저는 면접까진 갔는데요. 그거 어쩌라고요? 떨어졌잖아요. 어쨌든 떨어지면 끝인 거예요. 다음, 다음 해에 다시 봐야 된다고요. 자랑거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왜? 합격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합격하신 분들은 입장에서는 어디 뭐 낮은 지역에서 합격했든 높은 지역에 했든 어떤 직렬이든 합격하면 합격. 뭐예요? 공무원이 된 거죠. 나머지는 뭐예요? 공무원이 안 된 거예요. 그냥 민간인이에요. 뭐예요? 제, 재시생이 되는 거죠. 내년에 또 시험 봐야 되니까. 자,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 그리고 이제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 있죠. 뭐 어느 군지역에 갔더니 너무 살기 싫어서 저는 다시 시험 봐요. 수두룩 빽빽합니다. 정말. 요즘 나오는 글들이 다 그거예요. 어디 자기 살던 곳이 아니야. 우리가 이거를 뭐라 그래요?
연고지라 그럽니다. 연고지. <laughs> 연고지 외 지역에 가신 분들이 누구나 겪는 거예요. 왜 그런 마음이 근데 생기겠어요? 원래는 연고지에다 지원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생각해도 실력이 모자른 것 같아. 그러니까 모자른 것 같아요. 모자른 건 아니에요. 모자른 것 같아. 그래서 옛날 살던 삼 년 살던 뭐 그런 곳으로 가서 조금 시골에 할머니랑 같이 살았던 뭐 그런 데 가서 합격을 했어요. 마음속엔 뭐가 있어요, 계속해서. 근데 합격했는데 점수도 높아. 아, 이쪽 와서도 합격할 뻔했어, 지금 보니까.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아, 망했다. 그 다음에 아, 그래도 한번 다녀보자. 뭐 다니다 보면 정들 거야 했는데 모든 게 다 단점이에요. 예, 본인 생각할 때 모든 게 단점이에요. 깜깜하고 가로등도 없고 시골 가면 그렇잖아요. 뭐 띄엄띄엄 사람들 살고, 와, 여기서 내가 살 수 있을까? 뭐 하나 살려면 뭐 몇십 분을 또 차 타고 나가야 되고, 모르고 지원한 게 아니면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안 되겠다. 나는 원래 살던 곳에 다시 시험 봐야 되겠다. 일 년이면 끝날 공시생활을 이 년, 삼 년을 하게 되죠. 그것도 회사까지 다니면서 이제 해야 되니까 더 불리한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도 그 분들은 합격이라도 해서 공무원이라도 해봐서 다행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애초부터 낮게 잡아서 가서 떨어져가지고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처음에는 군지역 갔다가 군지역에서 직렬 바꿨다가 이렇게 해갖고 합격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어, 그렇게 어떤 분이 지식인에 오 년간 공부했다. 오 년간 공부했는데 점수를 딱 봤는데 놀랬습니다. 정말. 오 년이면 사실 책을 쓸 정도는 아니, 안 돼도, 예, 몇 페이지에 뭐가 있는지 정도는 이제 알아야 될 때 아닌가요? 오 년이나 공부했는데. 아, 그런데 점수가 육십, 칠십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아, 심지어 오 년이나 근무해, 공부했다는 게 놀랍죠. 그 정도 점수 나오면 저 같으면 포기했을 것 같은데. 그래 또 희망이 있나 봐요. 예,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물어보는데 할 수는 있죠. 근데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마음속에 그 편안함을 다 없애야죠. 조급해야 돼요. 예, 압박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안 되겠네. 야, 이렇게 공부하면 진짜 안 되겠다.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거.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사실 포기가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은 지역, 낮은 직렬 뭐 이렇게 자꾸 낮게 가다 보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소리예요. 어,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인천광역시 사회복지 옹진군이 있어요. 옹진군. 어, 도서지역입니다. 도서지역. 그래서 어, 조금 많이 뽑았어요. 그랬더니 이제 몰려온 거죠. 인천광역시 쓰실 분들도 몰려왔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합격선이 인천광역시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이런 일들이 공무원 시험에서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어? 과락만 넘기면 합격할 줄 알았는데 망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일 년이 또 남았네? 이렇게 되죠. 인천광역시 갔으면 합격하실 분들도 있는데.
공무원 시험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그렇게 만만한 시험이 아닙니다. 얕잡아 보면 안 돼요. 굉장히 많은 변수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변수를 생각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뭐 공부. 공부해서 내가 백 점 맞으면 어디든지 합격할 수 있어요. 아, 세상에 백 점이 쉽나요? 아니, 백 점이 쉽진 않아요. 근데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전 예전에 공부를 못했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 외우는데, 지금 한국사 외우는데 예전에 공부 잘하는 사람은 뭐 안 외워도 돼요? 외워야 됩니다. 오히려 예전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더 떨어져요. 왜? 옛날 생각하고 옛날 실력 믿고 그냥 가버리니까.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 성실한 사람이 합격하는 게 공무원 시험이다. 목표를 높게 잡아라. 목표를 높게 잡았으면 실천할 수 있도록, 합격할 수 있도록 더 공부해라. 그러면 합격한다니까요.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이거. 고졸이든 대졸이든 대학원졸이든 박사님이든 공부 안 하면 누구든 떨어져요. 누구든. 공부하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